미안하다. 미안하다고. 내가 진심으로 미안하다. 근데 너 한 번은 닦아야 된다. 못한다. 우리 목욕하고 츄르 먹자. 겨울아. 아, 틀었지 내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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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기다려봐, 나
아, 왜 이렇게 뜨거워? 나 목욕해야 돼. 한 번은 씻어야지 않겠니? 우리 집에 온 지 1년이 넘었는데. 일로와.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괜찮아, 괜찮아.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들지 마, 들지 마, 들지 마, 들지 마. 아이고, 들지 마, 들지 마. 그래, 그래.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아, 예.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워. 미끄러워서 그래. 야, 물 너무 차!
아이고. 차가워서 그랬나?
너무 차, 물 너무 차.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물소리가 너무 크잖아.
어쩔 수 없지 뭐.
야, 턱 키워. 다 키워. 싹 키워.
너무 센데, 이거.
아니, 내가 여기서 조절 가능해.
어, 알았어.
아, 너무 차, 물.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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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거 봐, 털 나온 거 봐.
응.
왜, 누가. 일로 와. 이제 괜찮지? 이제 괜찮네. 응? 그지? 이제 괜찮지? 미안해.
물이 차가워서 그랬나 봐.
응, 미안해. 겨울이 미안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물이 세서 아플 것 같은데? 음.
알았어, 미안해. 빨리빨리 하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빨리빨리 하자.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뻐. 아, 이쁘다.
두 번 다시 화장실 안 들어간다.
<laughs> 더럽고 진짜 했어.
괜찮아.
아, 이쁘다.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쁘다. 괜찮은가? 아, 괜찮아, 괜찮아. 딱 좋아. 안 돼.
아,
아니, 미끄러워서 그래.
알아, 알아, 알아.
다 했어, 다 했다. 겨울이 다 했다. 얘 다 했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겨울아, 겨울아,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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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만해, 그만해. 아우, 그만해, 그만해.
알았어, 알았어.
제대로 헹궈졌는지 모르겠다.
물이 너무 세, 내가 봤을 때.
다 했어, 다 했어, 겨울아. 다 했다. 아이고, 다 했다. 잘했어, 잘했다. 겨울이 잘했다. 아이고, 이쁘다. 먹통도 좋다, 아주 그냥.
아유, 야, 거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일로 와, 일로 나와.
어,
야, 일로 와. 츄르 줄게. 겨울아. 야, 츄르. 야, 츄르.
그래, 거기 아닌 것 같잖아. 빨리 나와.
그래, 못 나오잖아. 일로 나와. 야, 일로 나와.
응, 그렇지.
겨울 일로 나와.
다행이다.
일로 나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응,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나와. 나와, 츄르 먹게. 일로 와.
너 빨리 나와, 추워. 빨리 나와.
빨리 나와야 끝내지, 겨울아.
끝났어.
저 통을 빼봐. 통을. 츄르, 츄르. 츄르, 츄르.
왜 뭐야, 못 시키겠다. 무서웠어.
나도 도저히 못 시킬 것 같아.
야, 야. 응?
아, 억지로 끝내지 마.
응?
좀만 더 나와. 겨울아, 좀 더 나와.
아, 수고 안 돼. 문 열어줄게.
문 열자마자 바로 튀어나간다. 큰일 났다.
안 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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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왜 하면 좋아. 아유, 지집애. 니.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야, 나가자.
가을아, 왜 낯설어? 가을이 지금 낯선가 봐. 무서워하고 있어. 지금 무서워. 낯설어.